오늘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22편 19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이름을 형제에게 선포하고 회중 가운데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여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는 곤고한 자의 곤고를 멸시하거나 싫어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얼굴을 그에게서 숨기지 아니하시고 그가 울부짖을 때에 들으셨도다. 큰 회중 가운데에서 나의 찬송은 주께로부터 온 것이니 주를 경외하는 자 앞에서 나의 소원을 갚으리이다. 겸손한 자는 먹고 배부를 것이며 여호와를 찾는 자는 그를 찬송할 것이라. 너희 마음은 영원히 살지어다. 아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또 무엇을 기준에 두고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조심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혹은 전도를 위해 혹은 세계 복음화를 위해 이렇게 외치지만 실제로는 껍데기에 불과한 때가 많습니다. 그것만 외친다고 되는 것이 아니죠. 이렇게 껍데기만 외치면 실제로 삶에서는 믿음이 적용될 수가 없습니다. 삶의 실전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직장에서 인간관계 때문에 갈등이 되고 실제로 그런 문제 때문에 퇴사도 고려하는 경우가 대부분 아닙니까? 연봉 협상을 위해서 고민해야 하고 누가 나를 뒷담화하는 것에 신경이 쓰이고 이런 사소한 문제들이 우리 인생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기독교인들이 이런 작은 부분을 작게만 생각하고 이런 것은 신경 안 써도 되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만 구하면 알아서 풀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전혀 현실 감각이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의외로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현실에 충실해야 합니다. 관여해야 할 것에 관여해야 하고 또 열심히 일하고 연봉 협상도 잘 해야 합니다. 공부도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절대 쓸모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세상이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인데 실제 내 마음에 무엇을 품고 살아가느냐가 신앙의 중요한 주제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을 보면 이 세상의 삶을 똑같이 살아갔습니다. 노예도 있었습니다. 각자 자기의 삶의 영역에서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현실을 저버리고 믿음을 추구한 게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현실을 살아간 것입니다. 혹시 우리가 현실을 불평하고 현실에서 도피하고 싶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관자인 것을 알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의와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을 충실히 살아가야 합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호와를 찾고 어려움이 오든 기쁜 일이 오든 여호와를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단순히 우상에 불과하다면 좋은 일만 와야 기분이 좋고 행복하겠죠. 그러나 나의 하나님이고 나의 구세주이시기에 나의 삶의 어떤 순간에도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은 이 내용을 너무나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여호와 하나님을 찾으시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 삶의 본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뻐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힘으로 승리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시어 나를 창조하시고 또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삶을 살아가며 내 생각으로 내 방식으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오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모든 삶의 순간마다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를 찬양하며 여호와의 이름을 선포하고 자랑하는 하나님 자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맡겨진 모든 일상과 업을 하나님이 주시는 보이지 않는 은혜와 힘 그리고 지혜로 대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의로우심을 나타낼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